기자님, 저희가 이 얘기를 그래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요즘에 다양한 이슈를 저희가 다뤘는데 그래도 많은 국민들께서 가장 많은 시청자 여러분께서 가장 관심을 갖는 이슈가 최태원 회장, 노소영 관장 이혼 사건이었습니다.
음. 네네.
네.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큰 관심을 가졌어요. 그런데 저희가 외국인들한테도 좀 물어봤습니다. 외국인들한테도 물어봤더니 외국인들도 아, 이거 상당히 관심이 많더라고요.
음.
보통 우리가 언론 보도를 통해 접할 때 뭐 빌 게이츠 이혼했다 이런 기사 많이 접하잖아요. 그러면 아, 이게 뭐 재산 분할이 얼마다 몇 조다 몇십 조다 얘기가 나오는데 드디어 우리나라도 이제 일 점 삼팔 조 원 재산 분할의 시대에 돌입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일본에서도 이에 관해서 상당히 관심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일본이 또 우리나라에 상당히 관심이 많지 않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일본에서도 SK 최태원 회장 이혼 소송 관련해서 아주 관심이 많은데요.
네.
뭐 그냥 작은 구멍가게에서 일어난 사건도 아니고 큰 대기업의 재벌가에서 벌어진 이혼 소송이다 보니까
네.
예.
아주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일본을 대표하는 주간지인 겐다이 현대라는 주간지가 있는데요.
음.
겐다이가 일본 반, 그러니까 한국 발음으로 현대. 예.
현대, 예, 일본어는 겐다이라고 하는데
현대.
예.
주간 겐다이에서 보도를 하기를 한류 드라마보다 생생하다. 한류 드라마를 보는 것 같다.
어.
그거를 일본 제목으로 읽으면 어떻게 됩니까?
한류 드라마 요리모 나마나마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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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마나마시.
아, 소데스네.
생생하다라는 뜻이죠.
예, 생생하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간 겐다이에서 둘의 만남부터 지금까지의 스토리를 연대기로 풀어서 보도를 한다거나
오.
예.
네.
노소영 관장께서 조-, 종종 이제 에스엔에스에 게시물을 올리지 않습니까?
네네.
게시물을 올린 내용, 거기에 대한 최태원 회장 측 변호인의 반박까지 싹 정리를 해서 아주, 어, 생생하게 보도를 하고 있고요.
음. 어.
이거를 보면서 일본 대중들은 아주 리얼한 한류 드라마를 보는 것 같다. 뭐 한류 드라마를 뺨을 친다.
네.
리얼한 한국 재벌가의 이혼 스토리다 라고 하면서 주목하고 보고 있습니다.
일본 사람들이 역시 한국에 관심이 많아요. 근데 이제 SK그룹 정도면은 일본에서도 상당, 일본에 갖다 대도 상당히 큰 기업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일본에도 재벌이란 말이 이제 자이바츠라고 있잖아요.
사이버스.
자이바츠가 있는데 또 일본의 자이바츠들은 한국만큼 그렇게 또 승계가 완전 이제 상속 승계가 되는 그런 기업은 많이 또 없어요.
음.
그래서 이제 뭐 승계 지분은 뭐 상속을 받는다 하더라도 그 경영권까지 상속받는 경우는 그렇게 많이는 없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또 이제 경영 능력을 인정을 받으면 뭐 사장이 되기도 하고 회장이 되기도 하고 그런데 제가 봤을 때 SK 그룹 정도면은 일본 갔을 때 거의 한 십 대, 이십 대 그룹 안에는 충분히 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 듭니다.
네.
일본도 뭐 도요타나 혼다 같은 그런 큰 회사들도 있지만 또 그와 관련해서 SK 정도 되는 종합상사들도 있잖아요.
음.
뭐 미쓰비시 같은 회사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큰 재벌 회사에서 이렇게 이혼 사건이 일어났다라고 접하면은 뭐 비슷하게
네네.
음.
느끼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은 일본 언론에서는 이 이혼 사건에 대해서 그래도 노소영 관장의 편을 좀 드는 편인가요?
네.
아니면 그냥 최태원 회장의 편을 드는 편인지, 아니면 그냥 드라이하게 보고 있는지, 전 이게 궁금했어요.
음.
사실 일본은 그래도 우리가 봤을 때는 남성이 여성보다는 좀 발언권이 우리보다 좀 더 큰 사회고, 그 다음에 여성이 남성의 성을 따르는 사회잖아요.
음. 네.
뭐 재벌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자이바츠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이런 분위기 좀 어떻습니까?
음. 네, 뭐 이번 사건에 대해서 뭐 일본 매체가 이렇게 본다 저렇게 본다 딱 잘라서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과거 사례를 보면 일본에서도 정계나 재계에서 불륜 사건이 종종 벌어졌거든요.
예.
네.
아, 예.
네, 그럴 때마다 보면 언론사들은 대체적으로 피해자의 입장에서 보도를 한다.
아, 피해자 입장에서요.
아.
네, 그러니까 어떤 분이 불륜을 당했다, 당한 분들이 좀 불쌍하다, 누가 불륜을 해서 나쁜 놈이다, 이렇게 살짝 프레임을 가져가는데 이번 건에 대해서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아,
아, 이번 건에 대해서는 노코멘트. 예, 알겠습니다. 이거 만약에 그 삼 심까지도 결론이 나오면은 그때부터 김호진 기자님이 아마 일본어로 기사를 쓰실 것 같아요.
네.
저희가 그때 그 코멘트를 보면서 앞으로 어떤 내용이 펼쳐질지 좀 짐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